저희가 하는 응징은 잘못을 하고도 법의 처벌도 안 받고 떵떵거리고 다니는 사람 대상이고,
국정을 신고해 일일일로.
절대 내가 흥분하거나 화나지 않고
잠깐 놀라니까 이거.
냉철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응징을 할 거야?
안녕하십니까. 저는 응징언론 서울의 소리 대표 기자 백은종입니다. 서울의 소리를 시작한 계기는 알려지지 않은 시민단체들은 어떤 일을 해도 진보 보수 언론을 막론해서 다뤄주지를 않더라. 너무 답답해서요. 우리가 정말 많은 일들을 하고 힘들게 노력하는데 안 써주니까 우리가 쓰자. 그래서 서울의 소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는 입을 꿈에도 할 말을 하는 저항 언론이 있었고, 정권이 바뀌면서 저항보다는 응징 언론으로 가자 해서 응징의 정의는 잘못을 깨달아 뉘우치도록 야단을 치는 게 응징이다. 그래서 응징 언론으로 붙이고 일반 언론들이 거부감까지 가질 수 있는 그런 응징 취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십 년에 제가 서른다섯 건의 재판을 마쳤고요. 현재 한 십여 건 정도 진행되고 있는데 재판 숫자는 한 이삼백 번 정도 받았는데 스트레스를 재판정에 가서 푼다. 검사한테 야단치고 판사한테 호통치고, 아, 재판 중에 문짝을 발로 차고 들어가서 이 매국노 판사야 했더니 감치에 붙였는데 집에 가세요 그래서 온 일도 있고요. 한 달에 한 번 재판을 안 받으면 스트레스가 쌓인다, 이렇게 지금 <laughs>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응징은 잘못을 하고도 법의 처벌도 안 받고 떵떵거리고 다니는 사람 대상이고, 절대 내가 흥분하거나 화나지 않고 냉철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그 응징 취재는 연세대 교수 유석춘이 제일 기억에 남는 거고 제일 재미있어 했어요. 시청자들도. <laughs> 다른 분들 많이 하고 싶어 하는 일을 제가 대신할 뿐이고 다른 사람보다 특별해서 하는 일은 아니다. 다만 나이 먹은 사람 중에 나 같은 사람도 한 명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체면 같은 거 생각지 않고 밑바닥을 기는 하나의 밀알로 역할을 하려고 이러고 있는 것입니다. 응징 언론이 좀 더 생겼으면 좋겠다. 응징이 척결이나 처단이나 단죄 같은 용어가 아니다. 좋은 용어라고 나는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부감 갖지 말고 응징 취재에 많은 호응을 좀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